원래는 수업할 생각이 진짜 없었어. 웬만하면은 너네 해야 될 프린트도 많고 바쁘니까 안 하려고 했었는데 너무 모르더라고. 제일 기본적인 것도 몰라가지고 어쩔 수 없이 계속 질문을 하는데 다 똑같은 것만 질문을 하고 이거 백 퍼센트 시험 가서 틀리겠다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남는 거 있으면은 그냥 뒤에다가 놓으세요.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어, 그래가지고 제가 어, 어쩔 수 없이 수업을 합니다. 잠깐만 딱 집중해가지고 끝내버리자. 알겠지? 자, 과거 완료라는 거를 할 건데 이 과거 완료라는 시제, 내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었냐면 과거라는 시제가 일단 존재해야 얘를 기준으로, 이게 기준이야. 얘가 기준. 이 기준보다 더, 더 옛날 얘기를 할 때 내가 그거를 아, 대과거. 그리고 여기를 다 포함하는 시제를 과거 완료. 과거 완료 had 피피를 이용해가지고 얘보다, 이 기준보다 더 전에 일어난 일이다 라고 표시해주는 거라고 했었어. 알겠어? 자, 여기서 니네가 문제 풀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현재 완료라는 시제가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 자, 이 과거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시제를 우리가 이 학년 때 이미 배운 게 있어. 걔를 뭐라고 하냐면 현재 완료라고 하거든. 현재 완료는 have나 has에다가 피피를 사용해. 이 현재 완료에서 너네 꼭 시험 문제로 나왔던 거, 동아윤도 다 나왔었고 니네 한 번씩은 다 나왔어. 모든 출판사, 전 출판사 진짜 다 나왔던 거야. 그때 뭘 냈었냐면 현재 완료 시제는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 명백한 과거와 함께 쓸 수 없다. 이걸 꼭 기억해야 된다 했었어. 그래서 나 막 특강할 때도 쪽지 시험 오지게 봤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야. Ago 들어본 적 있을 거야 이제. Last, 뭐 last week, last month 이런 거 들어봤을 거예요. 그 다음에 yesterday. 야, yesterday를 보고 누가 뭐 미래라고 생각하겠어? 누가 현재라고 생각하겠어? 아니지. 무조건 과거지. 이러면 현재 완료랑은 못 쓰는 거야. 현재 완료는 일단 이름에 현재가 들어가 있지. 그래서 과거랑은 같이 못 써. 이해가, 병현아? 어. 그래서 얘네 이런 애들 있고 그 다음에 뭐 in 연도 있죠. in two thousand five 이런 거. in 이것도 과거랑 쓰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when 이거 문제 많이 나올 거예요, 프린트에서. 그 다음에 then, at that time 이런 애들 보이면은 무조건 얘네는 다 과거 시제랑만 쓰는 거야. 과거랑만. 알겠어요? 얘네가 보였을 때 니네가 have, has, 피피를 절대 쓰면 안 된다. 이것 때문에 오늘 수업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준 프린트는 이 제가 가지고 있는 문법 책 중에 제일 쉬운 기본적인 거야. 이거보다 시험 문제는 더 어렵게 나올 건데 시간 많이 뺏기 싫어서 이걸로 가져온 거거든. 그래서 어 문제 맨 앞에 한 장만 십육 번까지만 십육 번까지만 시간 오 분만 드릴 거예요. 지금 당장 푸세요. 절대 더 안 기다려줘. 빨리 풀어.
선생님, 그리고 저 현재 완료는 안 들어가지 않아요?
안 들어가. 근데 시험 문제에 객관식 보기로 같이 나올 거라서 하는 거야. 현재 완료에서 나오는 용법이 과거 완료에 똑같이 나오거든. 그래서 어차피 둘 다 알아야 돼가지고 하는 거야. 그거 앞에 문제 다 현재 완료 맞아요, 여러분. 근데 그거 이 학년 건데 그거 모르면 어차피 과거 완료는 더 못하게 돼 있어. 쓸데없는 거 아니니까 열심히 푸세요. 시작할게요. 일 번, 일 번의 답 삼 번이야. 뒤에 ago 보이지? Ago 보이면은 시제를 뭘 써야 될까? 과거를 써야 돼. 이 번, 이건 틀리면 사람 새끼가 아니에요. 일 번. 그 다음에 삼 번에 여기 since 보이니? Since? 어. 이걸 니네가 기억을 할까 안 할까 해가지고 내가 설명을 안 했는데, 자, 이 과거 이런 거 들어가 있으면은 무조건 과거 시제를 쓰라고 했는데 딱 하나의 예외가 있어. 걔가 뭐냐면은 since예요. Since. Since 뜻이 뭐니? 언제 언제? 부터. 그치. 언제부터니까 얘는 당연히 과거부터라고 할 거야. 그치? 그래서 since가 붙으면은 과거 시제가 아니라 현재 완료 시제랑 같이 써도 된다. 그래서 여기 since 보이죠? 그럼 아기 때부터 지금까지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has lived. 맞았어? 삼 번, 사 번 같은 걸 또 맞아줘야 아, 그래도 이 학년 때 공부를 안 한 건 아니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오 번의 답은 어, 사 번이에요. 이거 어떻게 고쳐야 될까? 그렇지. 그렇지. 자, 니네가 맨날 헷갈리는 거. 쓰고 싶은 거는 얘였을 거예요. 그쵸? 어, 얘 lie 거짓말하다. 과거형. Lied. 그러니까 이걸 고치려면은 laid가 아니라 lied라고 고쳐야 되는 거예요. 피피도 lied. 똑같아. 자, 그러면 하나 더 있어. Lie. 눕다라는 뜻이 있죠. 눕다. 눕다 또는 강 같은 거 있잖아. 강. 강 같은 게 있다 라고 할 때도 lie를 써요. 어디 어디에 어 거기 저기에 강이 이렇게 흐른다라고 할 때 lie를 써. Lie 얘 눕다는 삼단 변화가 어떻게 될까?
레이, 레이,
그렇지. Lay, lain이 돼요. Lain. 자, 그러면 또 lay라는 동사가 있어. Lay. 얘 무슨 뜻이야?
낳다,
그치. 낳다. 알을 낳다 할 때 그 낳다. 그러면 lay 삼단 변화?
레이,
Laid, laid. 야, 이건 알아야 돼. 그 내가 이거 저번에 찍었었는데 개삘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거랑 섞어서 낼 수도 있어 하면서 필기해 놓으라고 했어. 그래. 항상 나만 기억해.
그럴 수 있죠. 육 번. 자, 얘들아, 제일 기본적인 거야. Have you? 라고 물어봤으면 대답을 뭐라고 해야 돼?
에,
Have 라고 <laughs> 대답해야지. 그래서 have been. Do you? 라고 물어보면 yes I do, no I don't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팔 번은 이천팔 년부터 지금까지 테니스를 시작해오고 있는 걸까? 하고 있는 걸까? 어, 테니스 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를 start가 아니라 play를 가져오셔야 돼. 그래서 has played. 요게 그 이 학년 때 많이 나오던 어, 서술형 스타일이죠. 그쵸? 그 다음에 구 번. 자, 시계를 잃어버려서 지금까지 못 찾은, 잃어버린 상태 그대로 결과가 되어버린 거예요. 결과라고 해요. 용법으로는. 그래서 has lost. 십 번. 이런 거 십 번, 십삼 번, 십사 번 다 너무 중요한 거. 과거 완료에 똑같이 나올 거예요, 얘네들. 알겠죠? 그러면 십 번 용법 뭐죠? 해석을 해봐.
완료.
어, 그가 해야 할 것을 다 한 거야. 완료해, 완료. 거기 옆에 써놔요. 완료. 그 완료는 이런 말들이랑 잘 쓴다 했어. 뭐 있죠?
언제.
Already, just, yet. 답 몇 번?
이거.
일 번. 왜 틀리는 거야? 보기가 완료인지 몰랐기 때문에 틀렸겠죠. 그게 제일 컸겠죠. 그러면 나머지도 용법 보자. 니네 모르네. 삼 번은. 이거 확실해.
결,
결과. 그치. 사 번. 이것도 확실해.
음, 아니, 계속.
계속, 그치. Since then. 그때부터 계속. 어, 계속. 그 다음에 오 번.
경,
전에, 그치. 경험. 잘하네. 그 다음에 십이 번. 읽어왔다니까 have read 읽는 거는.
음,
그 다음에 I was a little. 십사 번에 나머지 내 거 다른 거? 나머지는 다 계속이죠. 하나만 경험이에요. 답 삼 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본 게임이거든. 방금까지는 몸풀기. 그냥 이 학년 때 거 그냥 한번 싹 정리하면서 한 거고요. 얘는 조금 어, 헷갈릴 수 있어요. 일단 이십팔 번 지울래? 이십팔 번 안 해도 돼. 이십팔 번 지우고 어, 제가 시간은 어, 이번엔 육 분, 육 분 드릴게요. 한번 해보세요. 돼요? It 다음에 비동사 말고 네. 어떤 식으로? It, 아, 이거는 중요한 구문이야. 알고 있어야 돼. It 다음에 보통은 이제 takes나 took 둘 중에 하나 오고 시간이 오고 그다음에 뭐 사람 쓰고 싶으면 여기 for 플러스 목적격 사람 쓰면 되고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그다음에 to 동사원형 해서 누가 어 요걸 하는데 이만큼의 시간이 걸린다, 걸렸다 이렇게 쓰는, 이건 잘 나오는 to부정사 구문 네가 외우고 있어야 돼. 이렇게 썼으면 맞아.
아무튼 어, 십칠 번부터 풀어봅시다. 에, 하나의 문장으로 바꿨어요. 이게 이제 너네 시험에 나오는 거지. 니네 프린트에서 겁나 많이 봤던 문제 유형이지. 십칠 번 같은 거. 그쵸? 어, 이 문제를 이해를 못했더라고. 내가 역에 도착했는데 그녀가 없었어. 이게 무슨 상황인 것 같아?
그냥 없었어요.
여자들은 이해 잘하던데. 까인 상황이에요. 아시겠어요?
아,
야, 데이트하자. 데이트하자. 서울역으로 몇 시까지 나와. 그래.
나 여기구나.
나갔어. 그래서 그녀를 만나는 곳 백 미터 전 따다다당 가는데 없어. 여길 봐도 없고 저 시계탑을 가도 없고.
어, 슬프다.
어, 까인 거지.
어,
아, 이래야 되는 차인 거지. 갔어요. 음, 그래서 그녀가 떠난 게 먼저 had left. 내가 도착한 게 그 다음 reached. 한 칸이야. The station을 뭐라고 바꾸면 좋을까?
There.
그렇지. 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아, 완벽해, 완벽해. 진짜. 그 다음에 십팔 번 잘하셨어야 되죠. 이건 나올 문제예요. 자, 십팔 번의 보기. 용법 뭔 거 같아?
계속.
계속. 그럼 계속인 거?
일 번.
일 번. 자, 이 번은 뭘까요?
별,
결과. 삼 번은 그가 돌아오기 전에.
완료. 완료.
그렇지, 완료가 되겠지. 다음 사 번, 오 번은 그냥 뭐 용법으로 따지면 굳이 대과거라고 하는데 이런 거는 그냥 더 먼저 일어난 일이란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십구 번에 어색한 거?
오, 오,
아니야. 그치, 일 번. 이거 써놨잖아. When, then, at the time 이런 거 있으면 무조건 과거 시제 바꿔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When did you meet? 까지 바꿔야지. 알겠지? 자, 이십이 번. 이거 합치는 걸 생각을 해보면 그녀가 바이올린을 연주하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연주를 하고 있다 라고 하는 건데 의외로 여러 가지 답을 고르셨더라고요. 답 몇 번인가요? 어, 사 번이에요.
사 번.
혹시 오 번 고른 사람 막 있지 않아요? 오 번, 삼 번 이런 사 번 말고 다른 보기를 고른 사람들은 전형적으로 영어랑 국어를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욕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자, 왜 못하는지 알려줄게.
사 번이요.
삼 번이나 오 번 다른 보기 고른 애들 있지? 얘네 특징 자기의 상상력을 더한 거야. 나온 것만 가지고 풀어야 돼. 국어랑 영어 문제 풀 때 제일 중요한 건 여기에 있는 내용만 가지고 풀어야 되는데 지가 옛날에 바이올린을 오 년 동안 쳐본 거야. <laughs> 어? 그래가지고 음 그치, 바이올린은 몇 년은 켜줘야지 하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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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그러면 이제 틀리는 거야. 근데 여기다 내 생각을 집어넣으면 이제 오답이 나오는 거예요. 진짜예요. 다 그렇게 해서 틀리는 거야. 그다음에 이십육 번에 두 가지 방법 다 맞으셔야지 맞는 거예요. 첫 번째는 쉬운 방법.
아,
When을 삭제해요. 두 번째 방법은 When did you buy? 아까 했었지? 그 다음에 이십칠 번에 음, 나는 그것에 대해 심각하게 생각해왔어. I have thought about it seriously.
Serious.
S E R I O U S L Y. 그 다음 삼십일 번엔 I had kept my old book until I bought a new one. 이해 가니? 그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고 십 분 드릴게요. 십 분, 십 분 있다 채점. 아이고, 액정이 나갔네.
네.
오 번의 답은 위아래 둘 다 had인데 생긴 건 똑같아도 역할은 다른 거 알고, 위에 거 같은 경우는 had pp 자리에 있는 had예요. 그러니까 의미적으로 가지고 있다, 가졌다 라는 의미로 쓴 거고, 밑에 있는 had는 그 과거 완료 공식에 들어가는 had예요. 그 다음에 칠 번에는 대답을 잘 보면은 칠 년 동안 이태리에 있었어. 그러면 얼마나 오래 있었니? 라고 물어봐야 돼. 얼마나 오래? How long 써줘야 돼. How long? He잖아. 그러면 he has니까 has he been in Italy? 그 다음에 십일 번 빼고요. 좀 잘 정리해두세요. 이제 자기 거 하자.
저도 다 떠는 것 같다, 맞아.